자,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플레이스를 왜 해야 되는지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작년에 이거 얼마 전에 봤던 뉴스인데 폐업자가 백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너무 많은 숫자인데요. 저는 이, 이 기사를 보면서 진짜 플레이스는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실제로 플레이스는 이백오십만 명 정도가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대부분 대표님들이 플레이스 그러면 하나의 그냥 어, 마케팅 도구, 뭐 인스타 있고 당근 있고 뭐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플레이스는 아까 여기 적어놨죠. 플랫폼이에요. 이 플랫폼 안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능들을 쓰느냐 안 쓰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매출과 유입과 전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이거는 실제로 제 주장이 아니라 실제 이걸 가지고 연구 분석을 한 데이터가 있어요. 이거는 음식점이랑 미용실을 분석해서 실제로 플레이스를 쓰고, 그리고 플레이스에 있는 기능들, 뭐 톡톡이라든지 뭐 스마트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쓰는 매장이나 안 쓰는 매장에 유입수가 뭐가 다른지를 분석을 한 자료예요. 근데 실제로 음식점은 플레이스를 제대로 쓰고 있으면 쓰는 것만으로도 일 점 오 배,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유입이 늘어난 거죠. 그리고 미용실 같은 경우는 거의 열세 배 정도 유입이 늘어났습니다. 단지 쓰는 것만으로도. 그리고 여기 전환을 보면 전환이라는 게 그거예요. 고객이 플레이스로 전화를 걸었느냐, 길찾기를 했느냐, 톡톡으로 말을 걸었느냐, 이런 겁니다. 네이버가 말하는 전환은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뭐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, 미용실은 거의 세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늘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일 궁금한 게, 그러면 플레이스를 잘 활용하고 또는 잘 활용하지 않는 곳과 매출이 얼마큼 차이 나느냐? 음식점은 세 배, 미용실은 거의 서른한 배까지도 차이가 났어요. 그래서 뷰티샵 같은 경우는 진짜 플레이스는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그냥 마케팅 플랫폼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음식점도 안 쓰는 것보다 쓰는 것이 훨씬 낫다. 그리고 여기서 제가 대표님들 매장들을 다 보내주신 거 봤는데 아직도 안 쓰시는 기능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스마트콜을 안 쓰시는 매장들이 몇 군데 있어요. 근데 스마트콜은 쓰는 것만으로도 유입이 이십 퍼센트가 늘고요. 그리고 전환이 거의 뭐 삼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렇게 늘어납니다. 단지 쓰는 것만으로도. 그리고 톡톡을 안 쓰시는 매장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여기서 보신다시피 톡톡을 쓰는 것만으로도 평균 유입이 두 배 이상 늘어나요. 내가 지금 그 플레이스에 있는 기능들을 안 쓰고 있다. 그러면 기본적으로 기능들을 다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강의를 통해서 앞으로 계속 알려드리겠지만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, 무엇을 써야 되는지, 그리고 이것을 단순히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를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